오늘은 사무엘상 이십칠 장을 읽었습니다. 사무엘상 이십칠 장은 다윗이 블레셋 땅으로 피난 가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사울은 <clears throat> 다윗에게 두 번이나 죽을 고비를 넘겼던 사람입니다. 그때마다 그는 내가 잘못했다고, 내가 잘못했다고, 어, 그렇게 용서를 빌면서 돌아갔지만 또 순간적으로 마음이 바뀌면 또 다시 다윗을 죽이려고 찾아오는 것을 우리는 음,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벌써 두 번이나 그런 일이 있었고, 과거에는 뭐 계속 죽이려고 했었으니까 언제 또 사울 왕이 마음이 변해가지고 쳐들어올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자, 내가 이 땅에 있다가는 언젠가 언제 잡힐지도 모르고 안전하지도 않다 생각을 해서 그는 아예 블레셋 사람의 땅으로 더 피해 돌아가기를 음, 들어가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블레셋 사람의 땅으로 가게 됩니다. <clears throat> 그 육백 명과 함께 가드왕 마옥의 아들 아기스에게로 가게 되죠. 어, 그건 거기로 갔습니다. 블레셋, 가드는 블레셋의 큰 성읍이죠. <clears throat> 아기스와를 예, 가서 아기스 왕에게 갔습니다. 음, 그랬더니 아기스가 그를 받아줬어요. 아기스가 소문 다 들었겠죠. 블레 사울 왕한테 미움받아서 쫓겨다니는 다윗의 모습을 아기스가 알고 있었기 때문에 어, 그는 아기스에게 가서 이렇게 얘기해요. 오 절을 보니까 다윗이 아기스에게 이르되 바라건대 내가 당신께 은혜를 입었다면 지방성읍 가운데 한 곳을 내게 주어 내가 살게 하소서. 당신의 종이 어찌 당신과 함께 왕도에 살리이까. <clears throat> 그래서 아기스가 시글락을 그에게, 시글락 성을 그에게 줬습니다. 어, 그래서 결국은 시글락이 유다에 편입이 되게 됩니다만은, <clears throat> 그래서 시글락에서 그는 살게 됩니다. 여기서 어, 일 년 사 개월을 살았다고 그래요. 어, 그리고 다윗은 어, 어, 일 년 사 개월 거기서 살았습니다. 시글락에서. 자, 여기서 우리가 어, 참 <clears throat> 안타까운 것은 블레셋 사람 피하는 다윗의 모습을 보죠.
어, 그러나 사울을 믿을 수 없었던 어, 다윗입니다. 사람의 마음은 어, 조변석개라고 그러잖아요. 아침에 먹은 마음 저녁에 또 바뀐다고. 그러니까 뭐 언제 어떻게 에, 다가올지 알 수 없는 이러한 어, 사울의 마음. 근데 그것은 <clears throat> 또 뭐 다른, 다른 게 아니라 우리들의 마음 자체가 그런 것 같아요. 우리들의 마음이 뭐 그냥 음, 결심을 그렇게 단단하게 했다가도 하루아침에 바뀌는 거예요. 음. 우리는 아주 성경에 어, 특별한 사람이죠. 베드로. 베드로는 예수님 앞에 가서 말하기에 내가 예수님 위해 죽기까지 하겠습니다. 뭐 그냥 그렇게 자신 있게 얘기했던 베드로가 어때요? 금방 돌이켜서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는 정말 위대한 신앙의 고백까지 했으면서도 어, 마음을 바꿔서 예수님을 부인하고 심지어는 뭐 부인하는 정도가 아니라 막 저주까지 해가면서 예수님을 떠나는 베드로를 보잖아요. 이게 <clears throat> 아유 뭐 베드로 나쁘다 우리는 그렇게 할 수가 있겠지만 그러나 실상은 우리들의 모습이에요. 우리들 자신이 뭐 큰 소리 다 치고 편할 때 나 뭐 큰 소리 치지만 어느 순간 어떻게 변할지 알 수가 없어요. 나도 내 마음을 모르고 있는데, 예? 뭐 어떻게 남이 나를 믿어달라고 할 수 있겠어요? 이게 세상입니다. 세상이. 음, 그러니까 사울이 마음이 변화가 수없이 많이 변화되는 것은 그의 마음이 온전하게 하나님 앞에 다 붙어있지 못하기 때문에 찾아오는 인간의 갈등들입니다. 오늘 우리가 주체가 분명하고 기초가 분명하다면 그러면 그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기초가 약하면 그러면 언제든지 흔들리는 거예요. 내가 대한민국 이게 백성이다 라고 하는 그 기초가 분명하다면 대한민국을 배반할 수가 없죠. 이 나라를 어떻게 다른 나라에 넘기고 다른 나라 밑에 뭐 속국으로다가 만들려고 그러겠어요. 응? 그러나 이게 분명하지 못하고 이 대한민국 백성이라고 하는 게 분명하지 못하고 그저 뭐 세상의 돈이나 물질이나 뭐 여기에 뭐 명예욕이나 여기에 관심이 있다고 하면 어때요? 나라 쉽게 팔아먹어요. 응. 그러니까 팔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다면 얼마든지 팔고 얼마든지 뭐 그냥 배반하고, 이게 인간의 마음이에요. 그러니까 분명한 주체가 있느냐 없느냐 하는 것이지요.
베드로가 과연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고 분명한 주체가 있고 믿음을, 그런 믿음을 가졌다면 그는 흔들릴 수가 없죠. 그는 입으로는 얘기를 했어요. 그러나 그 마음은 그렇지 않아. 마음과 입이 달랐기 때문에 예수님을 배반을 하더라 그거예요. 어, 우리들이 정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확고한 신앙과 믿음을 갖고 있다면 배반할 수가 없겠죠. 어. 도마는 한번 어, 나의 주 나의 하나님입니다 고백한 이후로는 예수님 배반한 적이 없어요. 뒤돌아본 적이 없어요. 끝까지 땅 끝까지 왔고 이 한반도까지 와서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순교자의 앞에서, 순교의 현장 앞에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어, 그 길을 향하여 가고 있는 이 도마의 신앙을 또 보잖아요. 근데 베드로는 그냥 바뀌어요. 이렇게 바뀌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게 뭡니까? 세상이 바뀌고 아무리 뭐할지라도 우리의 믿음과 신앙이 변하지 않을 수 있는 길은 뭐냐? 오직 성령의 확고한 의지함입니다. 성령을 의지하고 성령이 분명히 의지할 때, 성령의 충만함이 있을 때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네가 누구에게 잡히든지 어디를 가든지 무슨 말을 하더라도 걱정하지 말아라. 하나님께서 너에게 가르쳐 주시겠다고 약속하셨거든요. 이렇게 확고한 믿음과 신앙을 내가 가질 때에 우리는 흔들리지 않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그것이 없으면 우리는 언제든지 바뀌어요. 언제든지 상황이 바뀌고 환경이 바뀌고 그러면 오늘 우리들의 신앙 언제 바뀌었는지 몰라요. 이 코로나 시대에 보니까 교회 안 나가니까 아, 안 나가니 편하고 좋다. 예, 편하긴 좋지만 육은 편할지 몰라. 그러나 영혼은 메말라가는 거예요. 근데 그 시간에 뭐 하고 있어요? 우리가 딴 데 가서 다 놀고 세상 놀이 다 하고, 예? 여행 다 가고 갈 곳 다 가고 먹을 거 다 먹고 그러고 있잖아요. 그것이 과연 하나님 앞에 옳은가 생각해 보라 그거예요. 예? 내 신앙이 과연 올바른 건가 하는 걸 다시 한번 보자 이거예요. 예? 우리는 모여야 돼요. 마지막 때 모이기를 힘쓰라고 그랬어요. 함께 해야 돼요. 음, 사람도 자주 만나는 사람하고 가까워지는 거거든요. 근데 오늘 또 우리가 항상 하나님과 교제하고 대화하고 하는 사람에게 신 믿음의 뿌리가 내리는 거지, 그렇지 않고 내 생각대로 내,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한다고 하면 그게 무슨 소용이 있어요. 오늘날 그런 사고가 이 땅에 만연했어요. 하나님에 대한 관념, 개념을 잃어버리고 있어요. 우리 민족은 천선민족이요 하나님을 믿는 민족이었어요. 근데 여러 모양으로 좌우에서 하나님을 없애더라고요. 자꾸 우리 민족 속에 하나님 없애는 사상들이 자꾸 들어오고 그런 일들을 해요. 우리 훈민정음에도 천, 하나님에 해당하는 하늘이라는 숫자가 없애버렸잖아요. 그 글자를 없애버렸잖아요. 이게 누가? 일본 사람들이 없애버렸어요. 일본이 여기서 우리 민족의 정신인 하나님을 없애버리더라고요. 음. 오늘날 와서는 뭐예요? 오늘날의 가장 큰 이, 이 외부적인 세력보다도 가장 큰 악의 세력이 뭐냐면 하나님 없애는, 인간은 위대하다. 하나님은 내가 만들어, 인간이 만들었다. 그러니까 내 속에 하나님을 지워라. 그러면 하나님은 네가 만들었으니까 그 하나님을 지워라. 교회 가는 거 그거 무익한 거야. 어? 그거 하나님 없어. 뭐로 가 수고할 필요가 뭐 있어? 어? 십일조 드릴 필요도 없어. 헌금 뭐로 해? 하지 마. 하나님 없어. 하나님 네가 만든 거야. 너 왜 그렇게 약한 존재야? 넌 약한 자가 아니야. 강한 자야. 그러니까 너를 의지해. 너를 믿어. 너의 너를 즐겨. 이게 오늘 사상이잖아요. 우리 속에 하나님 정신을 싹 빼버려. 하나님을 빼버리는 거예요. 자꾸 빼. 듣는 거, 말하는 거, 이 모든 거, 이 환경이 전부 다 그래요. 그래서 오늘날은 뭐만 의지해요? 어, 내, 내 몸은 내 거야. 그러니까 내 마음대로 해도 돼. 그러니까 즐겁게 살아. 기쁘게 살아. 예. 이 생에 있는 동안 그렇게 기쁘게 살면 돼. 이게 오늘날 사상이잖아요. 우리 속에 하나님 없어버리면 인간에게 남는 게 뭐 있어요? 예? 남는 게 뭐 있냐고요? 자기 몸 즐기는 거 하나, 먹고 마시고 춤추고 놀고, 예? 이 내, 나를 즐겁게 하려고. 그러나 솔로몬이 그래서 자기 몸을 즐겁게 하기 위해서 온갖 것을 다 했어요. 그런데 결국 뭐예요? 헛되고 헛되도다. 하나님 없어요? 하나님 없으면 마음대로 즐겁게 지낼 수 있어요? 헛되고 헛되다는 거예요. 어디로 갈 건데? 응? 죽음 앞에 있다는 걸, 죽음을 앞에 있다는 걸 알아야 돼요. 인간은 아무리 발버둥을 친다 할지라도 죽음이 있는 거예요. 죽음 앞에 답이 없는 거예요. 어디로 갈 건데? 예? 하나님을 잃어버린 인생 앞에는요, 죽음에 대한 해답이 없어요. 갈 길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 그러니까 잠시 왔다 없어지는 안개 같은 인생이라고 생각하고 그냥 오늘 즐기자, 오늘 먹자, 오늘 마시자. 끝장난 거죠, 뭐. 예. 아니에요. 오늘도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하나님은 함께 하시고 오늘도 역사의 주관자가 되어주시고 내가 아무리 하나님이 없다 해도 하나님은 존재하시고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우리는 엎드려야 돼요. 그럴 때에 우리는 흔들림이 없어요. 이 사울이 하나님을 떠나고 보니까 마음이 늘 바뀌는 거예요. 수시로 바뀌는 거예요. 아, 잘못됐다, 잘못됐다. 그래놓고서는 또 바뀌어. 예. 오늘 우리들의 마음이 그렇게 바뀌면 안 돼요. 하나님을 바라보고 세상에서 가장 존경할 분은 하나님이시지만 가장 두려운 분도 하나님이시죠. 공의의 칼을 가지고 계신 거예요. 그 하나님 앞에 겸손해야 돼요. 하나님 말씀을 의지해 붙들고 엎드려야 돼요. 그 앞에 바짝 엎드려야 돼요. 하나님처럼 두려운 자가 없어요. 그래서 주님도 얘기했어요. 네 몸을 갖다가 죽이는 자를 두려워하지 말라. 네 영혼을 갖다가 지옥불에 던진 자를 두려워하라 그랬어요. 오늘 수없이 많은 사람이 지옥을 향하여 막 달려가기를 즐겨하고 있어요. 그를 향하여 막 달려가고 있어요. 두려워해야 돼요. 지옥은 분명히 있어요. 예, 사울은 이처럼 마음이 바뀌기 때문에 다윗이 믿을 수가 없어요. 차라리 내가 적군이었던 블레셋으로 가겠다. 블레셋 땅으로 가잖아요. 때로 우리는 안 믿는 사람들이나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더욱 나를 돕기도 하십니다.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내 이웃에 믿지 않는다고 해서 그와 등질 필요가 없어요. 그와 멀어질 필요가 없어요. 우리 항상 가까이 해야 돼요. 어떤 사람이든 누구든지 인자무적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오늘 우리는 사랑해야 돼요. 모든 사람들을 다 사랑해야 돼요. 그들이 지금 안 믿더라도 내가 사랑하게 될 때 그들이 사랑으로 인하여 다가올 수 있는 거예요. 그들과 가까워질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에게 복음이 증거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은 나를 위해 존재하시는 분들이에요. 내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나와 함께하는 것이고 나를 위해서 존재하시고 계시는 분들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 주변을 아름답게 만들어 가시거든요. 음, 그래서 그분들을 위해 기도하고 그들을 사랑하고 그들을 위해서 함께 걸어가는 것. 그러면 그들이 함께 돕는 거예요. 이게 놀라운 일입니다. 예. 다윗이 블레셋에 가서 한때는 그들과 싸웠고 적이 됐고 블레셋 골리앗을 쳐 죽이고 하는 그런 적으로서 알 수밖에 없었지만 또 그에게 가서 자기 생명을 의탁하기도 하는 것이, 이것이 우리들의 삶의 모습입니다.
어, 이스라엘 사람들은 선민이에요. 선민인데 그 선민이라는 것 때문에 이방 사람들을 어떻게 생각해요? 개나 돼지처럼 생각했어요. 그래서 이방인은 다 멸종할 것들, 짐승 같은 것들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그게 아니에요. 그렇게 했기 때문에 그들은 세상에서 버림을 받았어요. 세상에 미움을 받았잖아요. 이스라엘 사람 좋아하는 사람 과연 얼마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기도하라고 하니까 기도하는 거지 실질적으로 그들에게 좋은 게 뭐가 있어요? 선민으로서의 뭐가 있어요? 하나님이 기도하라고, 그래서 사랑하라고 미워하지 말라고 하니까 그렇게 뿐이지. 음. 그들은 선민이라는 의식을 잘못 이해하고 있어요. 왜 그들을 하나님을 선택했겠어요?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라고. 이방인들은 하나님 모르니까 너희를 통해서 하나님을 보게 하라고, 하나님을 믿게 하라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만들으라고 선민을 선택한 거예요. 오늘 우리가 왜 예수 믿어요? 우리 나만 천국 가고 나만 잘 되면 되는 건가요? 나만 복 받으면? 이방 안 믿는 사람 다 어? 그건 지옥 갈 자식이니까. 그건 잘못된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믿었다는 것은 그들을 사랑하는 거예요. 그들에게 예수를 보여주라는 거예요. 그들에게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를 보여주고 가르쳐주고 알려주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세상을 향하여 제사장이라고 그랬잖아요. 제사장은 자기 희생하는 거예요. 예수님도 자기 자신을 희생해서 제사장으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서 십자가에서 죽으시잖아요. 왜 개돼지 같은 인간들, 인간, 그 죄 많은 것들을 무엇으로 내버려 두지 뭐. 망하든 말든. 그러나 주님은 이 땅에 오셔서 그들을 끝까지 사랑하셨. 끝까지 사랑하셨. 그리고 그들 손에 의해서 잡혀서 죽잖아요. 오늘 우리가 이방을 향하여 우리가 최고할 수 있는 게 뭐예요? 그들을 위해 사는 거예요. 그들을 위해 죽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모습이요. 이스라엘의 선민은, 선민은 그렇게 살라는 거예요. 제사장처럼. 그렇게 살다가 그렇게 죽으라는 거예요. 그걸 통해 뭘 하고? 하나님을 보여주라는 거죠. 이방인은 몰라. 이방인은 하나님 몰라. 그러니까 너희들을 통하여 하나님을 보여주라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들이 그런 모습을 볼 때 하나님이 너희들을 복 주실 것이고 너희가 복 받는 것이 만 세상 사람이 다 복을 받는다는 것이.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은 축복하시고 우리에게 복을 주셔요. 그 복을 통하여 이 내 주변에 안 믿는 사람들, 모든 사람들이 복을 받게 되는 거예요.
이러한 믿음의 삶이 우리에게 넘쳐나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 다윗은 음, 이들 속에 예, 거하면서 어, 자기의 생명을 유지하고 그들에게 무엇인가를 보여줘야 되는데, 여기 보니까 어, 다윗이, 아기스가 다윗을 믿을 수 있는 믿음을 그에게 심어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오늘도 우리 주변에 나의 모든 사람, 주변의 사람들이 나를 믿어주고 인정해주고 저는 정말 예수 믿는 사람이야, 저는 크리스천이야 라고 하는 인정을 받는 그런 삶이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한 정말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내 안에서 그리스도, 내 몸에 그리스도의 형상이 보여지고 그리고 증거되어지고 나타나는 그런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요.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 이 나라 이민족 위에 이렇게 축복을 하시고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많아지게 하셨고, 그래서 하나님이 이민족을 예, 통하여 세계 만방으로 주의 종들을 파송하고 보내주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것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알곡인지 죽정인지 오늘 하나님은 다 까부르고 계시는 거예요. 이 우한 폐렴이라는 걸 통해서, 생활의 모든 것을 통하여, 오늘 하나님이 없애는 그런 사상들을 통해서 우리를 까불르고 계시는 거예요. 까불르고 계시는 거예요. 정말 네가 믿느냐? 정말 네가 하나님을 확신하느냐? 정말 믿음의 뿌리가 있어서 흔들림이 없느냐? 하나님 까불르고 계시다고요 지금. 음. 그렇기 때문에 이 시대를 잘 분별해서 흔들리지 아니하고 오직 주님을 바라보며 더욱더 주님께로 다가가는 오늘 우리가 되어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 가운데 임하셔서 역사하심을 봅니다. 우리는 사울처럼 수없이 많이 변화가 많습니다. 이리 갔다 저리 갔다 이럴까 저럴까 뿌리가 없이 흔들리는 자와 같습니다. 그러나 이제부터 예수 그리스도 안에 우리가 굳건하게 서게 하시고, 주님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있으므로 흔들림이 없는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고 걸어갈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용기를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 세상의 악한 세력들이 와서 우리를, 우리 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뽑아버리려고 하고 하나님을 뽑아보려고 성령의 인도를 받지 않고 세상의 지식과 세상의 물결에 따라가도록 만들려고 하는 악한 사상들이 오늘 또 우리를 흔들고 있습니다. 여기 흔들림이 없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침 없이 오직 주님을 향하여 달려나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의 모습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이 나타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성령 충만을 충만 주시옵소서. 인간의 모습, 죄인의 모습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이 보여지고 드러날 수 있도록 우리 언행심사 기고동작 하나하나가 성령의 놀라운 역사로 변화되게 하여 주시고 새로워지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고 증거하는 믿음의 백성 주의 자녀로서 이 땅에 빛을 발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소금의 맛을 가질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가운데 임하셔서 더욱 성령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언제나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